2025년 2월에 로또 번호를 기도를 통해 받은 결과로 예측해 주세요.
2025년 2월에 로또 번호를 점지받기 위해 깊은 기도와 정성을 들였습니다. 단순한 숫자의 조합이 아니라 천지의 이치를 헤아리고 음양오행의 흐름을 살피며 조상의 가호와 신령의 뜻을 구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먼저 새벽 시간에 맑은 정신으로 정화수를 떠놓고 조용히 기도를 올렸습니다. 2025년은 을사년, 2월은 갑인월로 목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기운을 바탕으로 신령께서 점지해 주시는 숫자를 구하고자 했습니다. 기도를 이어가면서 몸에 닿는 기운을 세심하게 감지하였고 숫자가 떠오를 때마다 이를 정리했습니다. 한 번의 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날에 걸쳐 반복하며 신의 뜻이 확실한지를 거듭 확인했습니다. 그 결과 목의 기운을 담은 숫자인 3과 8, 그리고 화의 상승 기운을 타고난 2와 7이 강하게 점쳐졌습니다. 이 숫자들이 한데 모여 강력한 기운을 형성하는 조합이 3, 7, 8, 12, 27, 38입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행운의 번호가 아닙니다. 기도의 정성을 다하고 신령께서 가호해 주신 결과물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운명의 일부일 뿐 절대적인 확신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의 운을 여는 열쇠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2025년 2월의 기운은 무엇인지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2025년 2월의 기운을 깊이 들여다보기 위해 여러 날 동안 기도를 올렸습니다. 기도하는 동안 나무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것을 느꼈고 불의 기운이 이를 돕기도 하지만 때로는 지나쳐서 모든 것을 태워버릴 수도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시기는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시기이지만 조급함을 경계하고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숫자를 점지받는 과정에서 신령께서는 3이라는 숫자의 순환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이에 따라 3의 배수로 숫자를 선정하였으며 이는 자연의 순리를 따르는 흐름입니다. 강한 기운을 지닌 숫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3, 6, 9, 12, 15, 18, 21, 24, 27, 30, 33, 36, 39, 42, 45. 이 숫자들은 강한 생명력과 변화의 기운을 품고 있으며 조화로운 흐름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숫자들이 단순한 행운의 조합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숫자에 얽매이기보다 자신의 운과 흐름을 이해하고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 신의 뜻이 여러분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길 기원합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행운의 번호가 아닙니다. 기도의 정성을 다하고 신령께서 가호해 주신 결과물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운명의 일부일 뿐 절대적인 확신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의 운을 여는 열쇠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행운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당첨을 기원하면서 가져야 할 마음 자세도 부탁드립니다.
로또 당첨을 기원하는 마음가짐은 단순히 행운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운을 열고 긍정적인 흐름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숫자를 점지받고 기도를 올리는 동안 신령께서 주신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기대하되 집착하지 말라. 운은 흐르는 물과 같아서 너무 세게 붙잡으려 하면 손에서 흘러나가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열린 마음과 균형 잡힌 태도입니다. 먼저 감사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돈을 원하고 부를 이루고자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현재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한 감사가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더 큰 복을 불러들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형성합니다. 돈이 들어오는 그릇을 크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욕심을 경계해야 합니다. 당첨을 너무 간절하게 바라면 그것이 집착이 되어 오히려 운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간절함과 집착은 다릅니다. 간절함은 목표를 향한 긍정적인 에너지지만 집착은 불안과 초조함을 만들어 결국 운을 막아버립니다. 로또를 살 때는 꼭 당첨되어야 한다는 조급함보다는 이 숫자들이 좋은 기운을 불러올 것이다 라는 편안한 마음이 중요합니다. 또한 기회를 즐길 줄 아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로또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자신의 운을 시험해보고 흐름을 읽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그것이 나쁜 일이 아니라 지금 당장은 내 운이 무르익지 않았을 뿐이라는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은 돌고 도는 것이며 지금의 작은 실패가 더 큰 행운을 준비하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행동과 실천이 따라야 합니다. 운이란 그냥 가만히 앉아서 기다린다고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긍정적인 태도로 살아가며 좋은 습관을 만들고 자신의 삶을 충실히 살아갈 때 운도 따라오게 됩니다. 기도를 통해 점지받은 숫자를 선택하되 자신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도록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로또 당첨을 기원하는 것은 단순한 숫자의 선택이 아니라 자신의 운을 다듬고 열어가는 과정입니다. 숫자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기운을 맑게 하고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신의 뜻이 여러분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기를 기원합니다.
2월에 복권 구매하기 좋은 날과 재물운이 좋은 띠도 알려주세요.
2025년 2월은 나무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성장과 확장의 에너지가 가득한 달입니다. 하지만 이 기운이 과하면 균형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운이 흐르는 방향을 잘 맞추어 복권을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령께 기도를 올리며 길한 날을 점지받은 결과 2월 6일, 9일, 15일, 18일, 24일, 27일이 재물운이 강한 날로 나타났습니다. 이 날들은 재물의 흐름이 안정적이며 운의 흐름이 상승하는 시기이므로 복권을 구매하기에 적절한 날이 될 것입니다. 또한 2025년은 나무와 불의 기운이 함께 작용하는 해이므로 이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띠가 특히 재물운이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2월 한 달 동안 좋은 재물운을 가질 가능성이 높으며 이 띠를 가진 사람들은 이 시기에 더 큰 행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기본적인 기운이 2025년의 흐름과 잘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단순히 복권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마음가짐과 흐름을 읽는 태도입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행운이 다가올 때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은 강하게 붙잡으려 하면 오히려 흘러가 버리지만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릴 때 더 쉽게 다가옵니다. 좋은 날과 좋은 기운이 함께하는 2월.
자신의 운을 믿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기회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신의 가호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2025년 2월에 로또 번호를 기도를 통해 받은 결과로 예측해 주세요.
2025년 2월에 로또 번호를 점지받기 위해 깊은 기도와 정성을 들였습니다. 단순한 숫자의 조합이 아니라 천지의 이치를 헤아리고 음양오행의 흐름을 살피며 조상의 가호와 신령의 뜻을 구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먼저 새벽 시간에 맑은 정신으로 정화수를 떠놓고 조용히 기도를 올렸습니다. 2025년은 을사년, 2월은 갑인월로 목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기운을 바탕으로 신령께서 점지해 주시는 숫자를 구하고자 했습니다. 기도를 이어가면서 몸에 닿는 기운을 세심하게 감지하였고 숫자가 떠오를 때마다 이를 정리했습니다. 한 번의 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날에 걸쳐 반복하며 신의 뜻이 확실한지를 거듭 확인했습니다. 그 결과 목의 기운을 담은 숫자인 3과 8, 그리고 화의 상승 기운을 타고난 2와 7이 강하게 점쳐졌습니다. 이 숫자들이 한데 모여 강력한 기운을 형성하는 조합이 3, 7, 8, 12, 27, 38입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행운의 번호가 아닙니다. 기도의 정성을 다하고 신령께서 가호해 주신 결과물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운명의 일부일 뿐 절대적인 확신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의 운을 여는 열쇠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2025년 2월의 기운은 무엇인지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2025년 2월의 기운을 깊이 들여다보기 위해 여러 날 동안 기도를 올렸습니다. 기도하는 동안 나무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것을 느꼈고 불의 기운이 이를 돕기도 하지만 때로는 지나쳐서 모든 것을 태워버릴 수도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시기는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시기이지만 조급함을 경계하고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숫자를 점지받는 과정에서 신령께서는 3이라는 숫자의 순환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이에 따라 3의 배수로 숫자를 선정하였으며 이는 자연의 순리를 따르는 흐름입니다. 강한 기운을 지닌 숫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3, 6, 9, 12, 15, 18, 21, 24, 27, 30, 33, 36, 39, 42, 45. 이 숫자들은 강한 생명력과 변화의 기운을 품고 있으며 조화로운 흐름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숫자들이 단순한 행운의 조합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숫자에 얽매이기보다 자신의 운과 흐름을 이해하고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 신의 뜻이 여러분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길 기원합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행운의 번호가 아닙니다. 기도의 정성을 다하고 신령께서 가호해 주신 결과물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운명의 일부일 뿐 절대적인 확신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의 운을 여는 열쇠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행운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당첨을 기원하면서 가져야 할 마음 자세도 부탁드립니다.
로또 당첨을 기원하는 마음가짐은 단순히 행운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운을 열고 긍정적인 흐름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숫자를 점지받고 기도를 올리는 동안 신령께서 주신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기대하되 집착하지 말라. 운은 흐르는 물과 같아서 너무 세게 붙잡으려 하면 손에서 흘러나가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열린 마음과 균형 잡힌 태도입니다. 먼저 감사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돈을 원하고 부를 이루고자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현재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한 감사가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더 큰 복을 불러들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형성합니다. 돈이 들어오는 그릇을 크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욕심을 경계해야 합니다. 당첨을 너무 간절하게 바라면 그것이 집착이 되어 오히려 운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간절함과 집착은 다릅니다. 간절함은 목표를 향한 긍정적인 에너지지만 집착은 불안과 초조함을 만들어 결국 운을 막아버립니다. 로또를 살 때는 꼭 당첨되어야 한다는 조급함보다는 이 숫자들이 좋은 기운을 불러올 것이다라는 편안한 마음이 중요합니다. 또한 기회를 즐길 줄 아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로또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자신의 운을 시험해보고 흐름을 읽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그것이 나쁜 일이 아니라 지금 당장은 내 운이 무르익지 않았을 뿐이라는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은 돌고 도는 것이며 지금의 작은 실패가 더 큰 행운을 준비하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행동과 실천이 따라야 합니다. 운이란 그냥 가만히 앉아서 기다린다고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긍정적인 태도로 살아가며 좋은 습관을 만들고 자신의 삶을 충실히 살아갈 때 운도 따라오게 됩니다. 기도를 통해 점지받은 숫자를 선택하되 자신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도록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로또 당첨을 기원하는 것은 단순한 숫자의 선택이 아니라 자신의 운을 다듬고 열어가는 과정입니다. 숫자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기운을 맑게 하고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신의 뜻이 여러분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기를 기원합니다.
2월에 복권 구매하기 좋은 날과 재물운이 좋은 띠도 알려주세요.
2025년 2월은 나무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성장과 확장의 에너지가 가득한 달입니다. 하지만 이 기운이 과하면 균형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운이 흐르는 방향을 잘 맞추어 복권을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령께 기도를 올리며 길한 날을 점지받은 결과 2월 6일, 9일, 15일, 18일, 24일, 27일이 재물운이 강한 날로 나타났습니다. 이 날들은 재물의 흐름이 안정적이며 운의 흐름이 상승하는 시기이므로 복권을 구매하기에 적절한 날이 될 것입니다. 또한 2025년은 나무와 불의 기운이 함께 작용하는 해이므로 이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띠가 특히 재물운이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2월 한 달 동안 좋은 재물운을 가질 가능성이 높으며 이 띠를 가진 사람들은 이 시기에 더 큰 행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기본적인 기운이 2025년의 흐름과 잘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단순히 복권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마음가짐과 흐름을 읽는 태도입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행운이 다가올 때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은 강하게 붙잡으려 하면 오히려 흘러가 버리지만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릴 때 더 쉽게 다가옵니다. 좋은 날과 좋은 기운이 함께하는 2월, 자신의 운을 믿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기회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신의 가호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2025년 2월에 로또 번호를 기도를 통해 받은 결과로 예측해 주세요.
2025년 2월에 로또 번호를 점지받기 위해 깊은 기도와 정성을 들였습니다. 단순한 숫자의 조합이 아니라 천지의 이치를 헤아리고 음양오행의 흐름을 살피며 조상의 가호와 신령의 뜻을 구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먼저 새벽 시간에 맑은 정신으로 정화수를 떠놓고 조용히 기도를 올렸습니다. 2025년은 을사년, 2월은 갑인월로 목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기운을 바탕으로 신령께서 점지해 주시는 숫자를 구하고자 했습니다. 기도를 이어가면서 몸에 닿는 기운을 세심하게 감지하였고 숫자가 떠오를 때마다 이를 정리했습니다. 한 번의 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날에 걸쳐 반복하며 신의 뜻이 확실한지를 거듭 확인했습니다. 그 결과 목의 기운을 담은 숫자인 3과 8, 그리고 화의 상승 기운을 타고난 2와 7이 강하게 점쳐졌습니다. 이 숫자들이 한데 모여 강력한 기운을 형성하는 조합이 3, 7, 8, 12, 27, 38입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행운의 번호가 아닙니다. 기도의 정성을 다하고 신령께서 가호해 주신 결과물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운명의 일부일 뿐 절대적인 확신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의 운을 여는 열쇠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2025년 2월의 기운은 무엇인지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2025년 2월의 기운을 깊이 들여다보기 위해 여러 날 동안 기도를 올렸습니다. 기도하는 동안 나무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것을 느꼈고 불의 기운이 이를 돕기도 하지만 때로는 지나쳐서 모든 것을 태워버릴 수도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시기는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시기이지만 조급함을 경계하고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숫자를 점지받는 과정에서 신령께서는 3이라는 숫자의 순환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이에 따라 3의 배수로 숫자를 선정하였으며 이는 자연의 순리를 따르는 흐름입니다. 강한 기운을 지닌 숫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3, 6, 9, 12, 15, 18, 21, 24, 27, 30, 33, 36, 39, 42, 45. 이 숫자들은 강한 생명력과 변화의 기운을 품고 있으며 조화로운 흐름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숫자들이 단순한 행운의 조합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숫자에 얽매이기보다 자신의 운과 흐름을 이해하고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 신의 뜻이 여러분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길 기원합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행운의 번호가 아닙니다. 기도의 정성을 다하고 신령께서 가호해 주신 결과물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운명의 일부일 뿐 절대적인 확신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의 운을 여는 열쇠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행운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당첨을 기원하면서 가져야 할 마음 자세도 부탁드립니다.
로또 당첨을 기원하는 마음가짐은 단순히 행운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운을 열고 긍정적인 흐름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숫자를 점지받고 기도를 올리는 동안 신령께서 주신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기대하되 집착하지 말라. 운은 흐르는 물과 같아서 너무 세게 붙잡으려 하면 손에서 흘러나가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열린 마음과 균형 잡힌 태도입니다. 먼저 감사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돈을 원하고 부를 이루고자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현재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한 감사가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더 큰 복을 불러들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형성합니다. 돈이 들어오는 그릇을 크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욕심을 경계해야 합니다. 당첨을 너무 간절하게 바라면 그것이 집착이 되어 오히려 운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간절함과 집착은 다릅니다. 간절함은 목표를 향한 긍정적인 에너지지만 집착은 불안과 초조함을 만들어 결국 운을 막아버립니다. 로또를 살 때는 꼭 당첨되어야 한다는 조급함보다는 이 숫자들이 좋은 기운을 불러올 것이다라는 편안한 마음이 중요합니다. 또한 기회를 즐길 줄 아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로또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자신의 운을 시험해보고 흐름을 읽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그것이 나쁜 일이 아니라 지금 당장은 내 운이 무르익지 않았을 뿐이라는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은 돌고 도는 것이며 지금의 작은 실패가 더 큰 행운을 준비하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행동과 실천이 따라야 합니다. 운이란 그냥 가만히 앉아서 기다린다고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긍정적인 태도로 살아가며 좋은 습관을 만들고 자신의 삶을 충실히 살아갈 때 운도 따라오게 됩니다. 기도를 통해 점지받은 숫자를 선택하되 자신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도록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로또 당첨을 기원하는 것은 단순한 숫자의 선택이 아니라 자신의 운을 다듬고 열어가는 과정입니다. 숫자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기운을 맑게 하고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신의 뜻이 여러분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기를 기원합니다.
2월에 복권 구매하기 좋은 날과 재물운이 좋은 띠도 알려주세요.
2025년 2월은 나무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성장과 확장의 에너지가 가득한 달입니다. 하지만 이 기운이 과하면 균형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운이 흐르는 방향을 잘 맞추어 복권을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령께 기도를 올리며 길한 날을 점지받은 결과 2월 6일, 9일, 15일, 18일, 24일, 27일이 재물운이 강한 날로 나타났습니다. 이 날들은 재물의 흐름이 안정적이며 운의 흐름이 상승하는 시기이므로 복권을 구매하기에 적절한 날이 될 것입니다. 또한 2025년은 나무와 불의 기운이 함께 작용하는 해이므로 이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띠가 특히 재물운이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2월 한 달 동안 좋은 재물운을 가질 가능성이 높으며 이 띠를 가진 사람들은 이 시기에 더 큰 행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기본적인 기운이 2025년의 흐름과 잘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단순히 복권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마음가짐과 흐름을 읽는 태도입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행운이 다가올 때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은 강하게 붙잡으려 하면 오히려 흘러가 버리지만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릴 때 더 쉽게 다가옵니다. 좋은 날과 좋은 기운이 함께하는 2월. 자신의 운을 믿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기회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신의 가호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